오늘은 흑임자 바게트. 바게트는 F에 좀 돌려왔어요. 피스타치오 스프레드. 그리고 요거 버터. 그 다음에 치즈. 그 다음 풀. 그 다음 모타델라. 싸주면 완성. 반만 싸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휠체어, 유모차의 이동은 엘리베이터를
제가 이번에 산 템 바로 들기름. 이런 들기름을 한번 사봤어요. 저 원래 마트 들기름 그냥 잘 먹었거든요. 근데 뭔가 그 이모가 한번 방앗간 들기름을 준 뒤로, 그 맛보고 난 뒤로 그냥 일반 들기름이 성에 안 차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궁금해서 냉압착으로 한 거 사봤어요. 좀 예쁘게 생겨가지고. 이거 진짜 그냥 제 돈 재산. 후기도 엄청 많진 않았어. 궁금해가지고 이번에 샀고 좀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게 투명한 건데 생각보다 크더라고요. 저는 좀 작을 줄 알았는데 400ml가 들어간대가지고 여름에는 약간 이런 투명한 거나 스테인 재질이 좀 땡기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투명한 유리 소재의 요거트 담아 먹으려고 구매를 했고, 아니면 딴 거 담아 먹어도 애초에 얘는 스프볼이긴 해요. 내열이어가지고 전자레인지도 돌릴 수 있고, 근데 약간 되게 얇거든요. 그래서 좀 걱정되긴 하는데 이 양쪽에 손잡이 있는 것도 너무 귀엽고 가격은 10,000원대? 완전 괜찮죠? 보통은 한 30,000원대 팔고 있는 것 같던데 또 어느 곳은 되게 10,000원대에 팔더라고요. 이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렇게 받침도 같이 세트예요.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들었어. 단점은 약간 보관하기가 만만치 않아요. 이거. 얘가 너무 얇고 약해 보이는 유리에다가 양쪽에 손잡이까지 있어서 이게 단독으로 보관을 해야 되더라고요. 아무튼 그래도 엄청 잘 사용할 것 같다. 너무 이 쉐입도 동그랗게 귀엽고.
다음은 가방인데요. 어머, 꽉 들어찼네. 요거는 아코크 제품인데 지금 이미 제가 짐을 좀 넣었거든요. 오늘 첫 개시를 해보려고. 근데 이 레드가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리고 진짜 이게 보부상 가방이거든요. 뭔가 여행 갈 때 매도 너무 좋을 것 같은 그 흰색 옷이나 검정색 그런 무채색 옷에 너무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제가 또 레드 포인트 좋아하잖아요. 집에도 레드 조그만한 요런 걸 가지고 있을 정도로 레드 포인트 좋아하는데 오늘 또 한번 첫 개시라서 메고 나가봐야지 편한지 안 편한지 예쁜지 안 예쁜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재질이 되게 독특해요. 약간 아니 뭐라 표현해야 되지? 되게 약간 일반 코튼은 아니고 약간 까칠한데 조직감이 독특해. 여름이랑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요. 좀 더 시원하게 멜 수 있을 것 같아요. 얘도 조절할 수 있더라고요. 여기 스트링으로 이렇게 조절해가지고 숄더로도 쓸 수 있고 크로스백으로도 쓸 수 있고 되게 여러 버전으로 쓸 수 있더라고요. 기대돼요. 예쁜 것 같아요. 오늘은 그래서 이렇게 입었고요. 이런 모자를 써봤어요. 약간 여름 소재. 갔다 올게요. 가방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엄청 뭐가 많이 들었거든요. 도시락, 노트북. 완전 편해요. 갔다 올게요. 오늘은 파프리카, 그릴드 파프리카 토스트 만들 거예요. 샌드위치. 씨를 안에 다 빼줘요. 깔끔하게. 그리고 이렇게 F에 200도에서 20분 정도 구워줄 거예요. 치아바타. 파프리카 다 구워졌는데 껍질을 좀 벗겨줄 거예요. 껍질 다 벗겨냈고 올리브 오일, 발사믹. 저 화이트 발사믹 쓸 거예요. 에멘탈 치즈 오늘 쓸 거예요. 그리고 오늘은 요런 햄을 써볼 거예요. 비어싱캔. 루꼴라. 그리고 sun-dried 토마토. 빵 덮으면 끝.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 그냥 키친클로스 뒤집은 건데 뒤집은 게 좀 더 예쁜 것 같아요. 오늘은. 아, 너무 맛있을 듯?
너무 맛있다. 진짜 파프리카 향을 어렸을 땐 별로 안 좋아했는데 요즘 갈수록 그 매력을 알아가고 있어. 너무 맛있다. 저 마지막에 후추를 좀 뿌렸거든요. 그걸 못 찍었는데 후추가 꼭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sun-dried 토마토도 지금 너무너무 어울리고, 이 빵은 어니스트 밀로의 올리브 치아바타일 거예요. 맛있어요. 노래 틀어놓고 먹어야겠다. 약간 영상 찍고 무조건 노래를 <laughs> 좀 틀거든요. 근데 저작권을 너무 걸려가지고 약간 카메라 껐다가 먹고 막 그렇게 할 때도 있는데 무조건 노래. 오늘은 뭔가, 아니 제가 요즘 좋아하는 노래 The Summer라고 조시 피케 맞나? 이거 약간 살짝 들려드리자면 이런 노래예요. 한번 들어보세요. 너무 좋아요, 진짜. 짠! 오늘은 식물에 대해서 여쭤봐 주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식물 어떤 거 키우는지 그리고 어떤 거 추천하는지. 제가 은근히 식물을 되게 많이 키우더라고요. 그래서 식물을 하나씩 좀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세 개는 알부카 스피랄리스, 그리고 괴마옥, 나비난 이렇게 세 개인데요. 이 세 개가 좀 무난하게 전 키우기 쉬울 것 같아서 가져왔거든요. 특히나 괴마옥은 진짜 키우기 너무 쉽고 얘는 잘 자라고 물도 많이 안 줘도 되고 얘는 한 10일에 물 한 번 정도 주면 되는데 좀 많이 주니까 막 여기 살짝 곰팡이 생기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물을 많이 안 줘도 되는 거에 대한 부담감이 덜한 그런 식물인데, 그래서 얘는 여기서 이렇게 풀이 자라거든요. 한 번은 얘가 너무 징그럽게 별로 예쁘지 않게 과하게 자라서 다 잘라낸 적이 있어요. 새롭게 시작하려고. 근데 그때 한동안 아무것도 안 생기고, 그리고 심지어 너무 오랫동안 죽어 있어가지고 아 얘는 안 되겠다, 아 얘는 진짜 죽었다, 얘는 끝이다 이랬는데 갑자기 새순이 나더라고요. 이렇게. 그래서 지금 되게 여리여리하죠. 원래 얘가 알부카 스피랄리스 인터넷에 검색하면 끝이 말려 있어요. 끝이 되게 길게 자라서 말려 있는데 얘는 지금 난 지 얼마 안 돼서 이런데 죽었다고 생각했는데 다시 살아나는 거 보니까 나쁘지 않겠다 싶어서 가져왔고, 이게 뭔가 인테리어적으로도 되게 귀여워요. 약간 하찮게 생겨서 괜찮은 것 같아. 이런 식물을 키우고 있고, 괴마옥은 얘 너무 잘 자라. 얘 처음 데려올 때 요만했는데 딱 티가 나죠? 여기서부터 뭔가 약간 두께가 다른 요게 딱 자란 거거든요. 지금 요게 1년 됐어요. 구매한 지 1년 됐는데 요 상태인 거를 구매했다가 1년 만에 요렇게 자랐어.
엄청 귀여운 식물이에요. 약간 파인애플 같아서 너무 매력적인? 얘도 키우기 정말 쉬워요. 물을 많이 안 줘도 돼. 그리고 요거는 나비난. 얘도 너무 괜찮아. 얘는 일단 예뻐요. 예쁘고 가격도 되게 저렴했어요. 괴마옥도 그렇고 얘도 가격이 둘 다 좀 저렴하고 겨울 되면 좀 정신을 못 차리다가 봄 되면서부터 다시 완전 파릇파릇하게 자라더라고요. 크기도 완전 딱 적당하고 요런 그냥 되게 예쁜 토분 이런 거보다 저는 약간 요런 반투명한 요 포트형 그냥 화분에도 되게 어울려서 예쁘면서 키우기도 쉽고, 그리고 저는 맨날 뭐 먹을 때 브런치 차려놓고 요거 딱 브런치 옆에 딱 두고 먹으면 이게 기분이 좋더라고요. 이게 예뻐가지고 사진도 되게 잘 나오고, 물도 얘는 물을 그냥 딱 봤을 때 너무 말라 보인다 싶었을 때 그냥 주는 편이라서 키우기 너무 쉬워요. 그래서 전 개인적으로 가장 추천하는 식물 3개를 지금 가져온 거거든요, 첫 번째로. 그래서 취향에 맞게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생김새가 다 완전 달라가지고. 분갈이를 안 해도 되는 큰 장점이 있어요. 얘도 구매한 지 1년 정도, 1년까지는 안 됐나? 1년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근데도 한 번도 분갈이 안 해줬거든요. 그냥 딱 이 상태에서 너무 예쁘게. 나비난 너무 추천. 그리고 다음은 같은 시기에 데려온 두 식물인데 요거 진짜 추천해요. 요게 요런 식물인데 밀크 컨페티 싱고니움이거든요. 처음에 왔을 때 약간 후줄근하게 와서 아, 얘는 원래 이렇게 생겼나 보다 생각을 했는데 키우다 보니까 얘가 되게 파릇파릇해지더라고요. 지금도 계속 새 잎이 지금 나고 있는데 중앙에서 이렇게 새 잎이 나고 있거든요. 해를 좀 잘 보여주면은 이런 핑크 스팟이 생겨요. 핑크 컬러의 스팟이 생기는데 기본적으로 식물 색 자체가 약간 채도 빠진 밝은 컬러여서 너무 예쁘고 여리여리하고, 그리고 되게 잎이 뭔가 약간 얇아서 저는 키우기 좀 어려울 줄 알았는데 키우기 너무 쉬운 거예요. 그냥 알아서 잘 자라요. 무난하게 추천드리는 식물이에요. 밀크 컨페티 싱고니움. 얘도 저는 식물만 따로 사서 이렇게 분갈이 직접 해줬거든요. 식물만 사면 그리고 되게 저렴하거든요. 제가 키우는 식물 거의 다 물 주기 약간 무시하고 그냥 동시에 일주일에 한 번씩 주고 있거든요. 환경에 애들이 좀 적응을 하더라고요. 어떤 식물 물주기 검색해서 나오는 그 물주기가 무조건 적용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저도 예전에 로즈마리 키울 때도 물주기 검색해서 주다가 그 인터넷에 검색해서 나오는 물주기로 주니까 애가 갑자기 엄청 힘들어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주는 물주기로 다시 바꿨는데 다시 살아나는? 어떤 환경이냐에 따라서 물주기를 그냥 좀 찾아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아스파라거스 나누스. 지금 상태가 너무 괜찮은 거예요. 원래는 얘가 되게 예민해서 전체 다 노래진 거예요. 그래서 과감하게 다 잘라내고 했는데 지금 새롭게 나고 있어요. 그래서 식물 키울 때 조금 중요한 거는 무심함 그리고 과감함, 이 두 개가 좀 중요한 것 같아요. 너무 애쓰면은 애가 죽고, 죽었을 때 미련을 가지면은 다 죽고, 미련 없이 과감하게 잘라내는 그런 방법을 택하면 이렇게 새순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다 잘라냈을 때 진짜 흉했거든요. 가지만 이렇게 돼서 흉했는데 다시 다행히 잘 자라고 있어요. 얘는 한번 자라면 정말 빨리 많이 자라서 아스파라거스 나누스도 괜찮은 것 같아요. 키우기 난이도가 나쁘지 않아. 그 대신 약간이라도 갈색되면 걔는 진짜 그 부분은 다 도려내세요. 그리고 완전 추천하는 얘는 요 자리가 아니에요. 지금 같이 설명드리려고 원래 창가에 있는데 얘는 해를 잘 봐야 되거든요. 요게 원숭이 꼬리 선인장인데 이게 진짜 너무 잘 자라. 처음에는 요까지 왔거든요. 요까지. 아까 보여드린 괴마옥이랑 거의 비슷한 시기에 샀는데 요까지 이렇게 그냥 이렇게 서 있었어요. 근데 요렇게 자랐어. 대박이죠. 끝도 없이 자라. 그리고 요것도 물을 많이 안 줘도 되고 선인장이라서 얘도 예민하지 않아요. 근데 여기에 이렇게 사이사이에 튀어나온 게 뭔지 모르겠어. 저는 여기서 뭔가 생겨날 줄 알았는데 그냥 이 상태에서 멈췄어. 이게 뭐지? 암튼 얘가 선인장이지만 너무 보드랍고 진짜 원숭이 꼬리 같아서 진짜 귀여워요. 그래서 얘도 엄청 무난하게 잘 키우는 식물이에요. 완전 추천. 난이도 최하. 요게 진짜 대박인. 요거는 스테파니아 세파란타 식물인데 스테파니아 라인 중에서도 에렉타가 사실 진짜 유명해요. 근데 얘는 저는 예전에 에렉타인 줄 알고 키우다가 넝쿨처럼 얘가 막 내려오는 거예요. 이렇게. 에? 그래서 뭐야? 이러다가 검색해보니까 세파란타더라고요. 이것도 제가 직접 산 게 아니고 선물 받은 거라서 이름을 정확히 몰랐어요. 막 그때 뭐 스테파니아라고는 했는데 그 뒤가 기억이 안 났는데 세파란타더라고요. 요 식물이 너무 신기한 게 겨울 되면은 요게 진짜 그냥 다 죽어요. 이렇게 많이 자란 것도 그냥 다 사라지거든요. 그러다가 봄부터 이렇게 자란 거예요. 일주일 만에 거의 진짜 엄청 많이 자랐거든요. 그래서 너무 신기한 식물이었어요. 제가 본 식물 중에서 성장률이 제일 빠르고 넝쿨 스타일 원하시면 이거 너무 추천드려요. 단점은 겨울에는 진짜 죽음뿐이에요. 전 감자인 줄 알았어요. 겨울에 요거 아무것도 없고 딱 여기서 멈춰가지고 감자처럼 그냥, 심지어 생긴 것도 약간 퍼석퍼석 말랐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완전 당연히 죽은 줄 알았는데 죽진 않았고, 얘는 약간 분갈이하기 조금 부담스러워서 집에 있던 요 화분이 있어요. 여기다 넣었거든요. 크기가 딱 맞는 거예요. 화분 속에 화분인 거예요. 얘도 개근식물이어서 구근식물이어서 물을 많이 줄 필요가 없어서 그렇게 막 물 빠짐이 엄청 중요한 애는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되게 잘 키우고 있어요.
장난 아니죠? 바닥에 닿았어 지금. 그런 넝쿨 식물 좋아하시면 이것도 완전 추천드려요. 저는 겨울에 받아서 그때 선물 받고 너무 다 떨어져 나가니까 미안하더라고요, 친구들한테. 친구가 준 식물 그렇게 해버리면 너무 속상하거든요. 근데 다시 봄 돼가지고 이렇게까지 자라가지고 아주 자신 있게 친구한테 보여줄 수 있는 상태가 되었어요. 요거 집 자체 분위기를 되게 싱그럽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어요. 저는 이렇게 두고 키우고 있답니다. 계단에서 키워야 돼. 안 그러면 요 길이를 감당할 곳이 없어. 그리고 요거는 벵갈. 먼지가. 요게 저도 이렇게 먼지를 한 번씩 이렇게 닦아주는데 요것도 고무나무예요. 고무나무 되게 많이 들어보셨죠? 근데 벵갈이라고도 하는데 얘도 겨울에 잎이 하나밖에 없었어요. 다 죽어가지고. 그래서 친구한테 너무 미안한 거예요. 그리고 또 친구한테 받은 거거든요. 제가 식물 좋아하는 걸 아니까 친구들이 식물 선물을 많이 줘요. 그래가지고 책임감이 좀 더 생기거든요. 친구가 준 식물은 더 끝까지 잘 지켜야지. 나중에 친구가 갑자기 이렇게 딱 그 식물 잘 키우고 있어? 물어봤을 때 당당히 응, 나 그거 완전 잘 키우고 있지 하면서 사진을 보여줄 수 있는 상태가 늘 유지될 수 있도록 되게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데 이 식물이 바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잎이 하나밖에 없을 때 친구가 물어볼까 봐 너무 약간 긴장되는 거예요, 늘. 근데 얘도 봄이 되면서 애들이 봄이 돼야 돼요. 여러분, 겨울에 식물을 판단하면 안 돼. 겨울에 약간 아파 보인다고 해서 걔를 빨리 처리하지 않으셔야 돼요. 처리하면 안 돼요. 봄 되니까 애들이 다시 완전 바짝 살아가지고 얘도 잎이 진짜 하나, 심지어 하나도 거의 떨어질락 말락 했는데 아주 귀엽게 지금 자라고 있어요. 요게 해 쪽으로 이렇게 두니까 이렇게 해를 바라보려고 애가 기울었어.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그 행위가? 다시 여기가 해를 볼 수 있도록 지금 이제 해야 될 것 같은데 벵갈나무도 정말 키우기 편해요. 친구가 키우기 쉬우라고 요거를 선물을 줬거든요. 그래서 얘도 안에는 포트형으로 그냥 되어 있고 옷만 이렇게 예쁜 걸 입혀놨는데 이거 너무 귀엽게 잘, 이게 벌써 또 이렇게 지금 새순이 지금 나고 있는 거거든요. 이 중간에서 계속 새순이 나와서 그게 너무 재밌어. 제가 키우는 토마토를 마지막으로 해서 식물 소개를 <laughs> 마쳐볼게요. 얘는 지금 무려 세 번째 도전인데 이까지 자란 건 지금 처음이어서 좀 기대돼요. 제일 처음 심었을 때는 씨가 하나도 안 났다가 그래서 처음 망하고, 두 번째는 발화를 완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아, 느낌 좋다 했는데 죽지 않고 자라지 않았어요. 요 잎이 난 이후로 그냥 그 상태로 거의 박제당한 느낌으로 굳어 있었거든요. 죽지도 않아, 시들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그 상태로 계속 몇 달 있다가 안 되겠다 싶어서 씨앗을 다시 심었어요. 제가 요 비슷하게 생긴 토마토를 따로 사가지고 씨앗이 좀 많은 상태였는데 그래서 심었는데 며칠 만에 이렇게 됐어요. 너무 운이 좋게도. 그래서 이거 좀 기대가 되는데 좀 더 자라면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기대돼요. 저 토마토 먹고 싶거든요, 진짜. 아무튼 이렇게 저의 식물 소개는 끝! 다들 좀 잘 자라줬으면 좋겠네요.
타르틴 베이커리 왔어. 슬랩. 지금 하프가 없어서 통째로. 요 푸가스가 없네? 올리브 푸가스 사고 싶었는데. 장 보러 왔어요, 잠깐. 여기 버섯.
앞에 있는 저희 봉지째로 드리는 저희 오늘 송이버섯 행사입니다. 오셔서 골라오세요.
동네 송화 시식했는데 너무 맛있어서 너무 맛있어. 빵 소분하려고요. 이거 진짜 크거든요? 얘를 이렇게 이렇게만 하면 조금 크단 말이에요. 그래서 보통은 해서 이렇게 자르고 해서 빵칼이 이제 너무 작아가지고 이렇게 자르고 이제 얘를 이렇게 반으로 자르고 샌드위치로 먹을 수 있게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잘라볼게요. 좀 중앙이 안 맞지만 아무튼 해놓으면 진짜 편해요. 나중에 먹기 편하거든요. 가지고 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얘네 해가지고 하면 나중에 먹기 편할 것 같아.
날이 좀 어두웠는데 송화버섯을 샀거든요. 이게 표고가 아니고 송화예요. 얘는 씻어서 사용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흙을 그냥 털어서 진짜 제가 시식코너에서 너무 맛있어가지고 제가 거의 시식코너에서 배웠는데 되게 간단하더라고요. 일단 바르고
이런 식으로 좀 잘라서 이렇게 다 잘라가지고 비닐봉지 같은데 넣고 계란을 딱 하고 계란물을 다 붓지 않아도 돼요. 약간 사실 원래 제가 산 거 자체에 계란 하나가 다 들어가는데 여기는 사실 좀 덜 넣어도 되긴 한데 이 정도? 그리고 그냥 구워주면 돼요. 올리브오일 살짝 뿌려주고 소금 한 스푼. 구운 소금을 쓰라고 하셨거든요. 그럼 훨씬 맛있을 것 같긴 해요. 이거 진짜 이 상태로만 먹어도 진짜 맛있어요. 진짜. 트러플 오일 마지막에 살짝 둘러가지고 트러플 오일은 향이 날아가거든요. 그래서 마지막에 뿌려줘요. 타르틴 베이커리 실내. 에멘탈 치즈 올려주고 한쪽 면에 트러플 페스토. 이건 맛이 없을 수 없다. 버섯 살짝 맛봤는데 진짜 맛있는 거예요. 너무 놀랐어. 너무 맛있어서. 그래가지고 콜라도 이렇게 덮어가지고 이렇게 까면 끝!
오늘은 제가 좀 몸이 너무 안 좋아서 몸살이 난 것 같아요. 저도 모르게 좀 무리를 했나 봐. 그래가지고 일단 병가를 오늘 내가지고 병원에 좀 갔다가 오늘 하루를 좀 보내보려고 합니다. 제가 병가를 내다니 진짜 <laughs> 저 이렇게 될 줄 몰랐어요. 이런 일이 이렇게 금방 올 줄이야. 암튼 그래서 그치만 오늘 이렇게 되었지만 제가 원래 너무 좋아하던 카페를 한참 동안 못 가고 있어서 병원 갔다가 카페 가서 그래도 좀 뭔가 일이 있기 때문에 그거 좀 하고 그래서 그렇게 하는 하루를 좀 보낼까 해요. 오늘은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요게 카야잼 넣고 바나나, 사과, 시나몬 가루, 그래놀라, 코코넛 청크 이렇게 해서 만든 그릭 요거트 조합이고, 그리고 얘는 진짜 냉동실에 조그맣게 베이글이 이렇게 한없이 가소롭게 F에 돌려왔어요. 오늘은 따뜻한 커피. 이왕 이렇게 번가 낸 거 좀 오늘 하루를, 물론 주말도 있긴 했지만 하루 하지 못했던 것들을 좀 주말엔 하기 싫고 뭔가 평일엔 하지 못한 그런 것들을 이것저것 할까 해요. 제 개인적인 일들이라든지 그런 거를 좀 하면서 일단 이거 먹고 좋아하는 카페 가서 노트북 들고 가서 좀 일하고, 왜냐면 주말에는 또 노트북 들고 카페 가서 뭔가 일하기 좀 싫어요. 그냥 일이라기보다는 아무튼 뭔가 해도 그냥 집에서 하고 싶고, 그런데 오늘은 몸은 비록 그렇지만 가야지 뭔가 나을 것 같아. 뭔가 좋아질 것 같아. 여기 이렇게 발라가지고 이 카야잼 넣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그릭 요거트에. F에 너무 많이 돌린 것 같아요. 거의 베이글 칩인데? 근데 맛있어요. 약간 크래커에 그릭 요거트 발라먹는 느낌? 요즘 진짜 냉방병 걸릴 것 같아서 따뜻한 커피를 마시고 있어요. 이게 시원한 데서 아이스 커피 마시니까 너무 춥더라고요. 회사도 좀 추워서 좋지만, 추운 게 진짜 좋은 거지만 이게 겉옷을 또 안 챙겨가면 정말 난감해져요. 그래서 겉옷을 두꺼운 가디건 같은 거를 회사에 좀 두고 다니려고 합니다. 너무 추워요. 오늘은 이렇게 입었어요. 그냥 모자를 써버렸고요. 씻긴 씻었지만 뭔가 머리까지 힘주고 싶지 않았어. 대충 이렇게 그래도 고요. 아무튼 이렇게 좀 편안하게 입었어요. 갔다 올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처음 오셨어요?
네.
신분증 좀.
네. 약 처방 받고 카페 왔어. 자리 있을까?
There's a teacup on the windowsill, still warm from yesterday. I watch the shadows climbing walls as golden hours slip away. Your jacket's hanging by the door, I never moved a thing. I hum a tune we used to know and let the silence sing. Maybe in another life, you'd be mine and I'd be right. We dance under velvet skies, no goodbyes, no lonely nights. But here I sit with dreams half true. Maybe in another life with you. The kettle cries, the night arrives. I pour a cup for two. I talk as if you're listening still, the way I used to do. Maybe in another life, you'd be mine and I'd be right. We dance under velvet skies, no goodbyes, no lonely nights. But here I sit with dreams half true.